2011 금산세계인삼엑스포 개막을 앞두고 충남도와 민간단체 등의 홍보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충남도 새마을회는 오늘부터 순회 홍보단 운영을 시작했고, 지난주에는 대천 해수욕장 피서객들을 대상으로 홍보 활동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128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충남도 새마을회 순회 홍보단이 금산 세계인삼 엑스포를 알리기 위한 대장정에 나섰습니다. 홍보단은 8일부터 3일 동안 계속되는 제주도 순회를 시작으로 전국 16개 시도를 차례로 방문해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충남도는 민간 조직인 새마을회에서 펼치는 전국 순회 활동이 인삼엑스포의 효과적인 홍보와 성공 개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 새마을회는 또 그동안 인삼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범도민 지원협의회에 참여해왔으며 행사 기간에는 연인원 7,000명 규모의 자원봉사 인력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5일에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피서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대천 해수욕장에서 인삼엑스포 홍보 행사가 열렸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와 박동철 금산군수를 비롯한 100여 명의 행사 참가자들은 관광객들에게 리플렛 등을 나눠주며 인삼엑스포 개막 사실을 알렸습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